온 가족이 진짜 탐욕의 화신이다 하는 좀 생각이 들고,
이번에는 장남의 대학생 시절 장학금이 문제입니다. 화면 보시죠. 장남이 육 년간 생활비 장학금을 수령했다는 의혹입니다. 어려운 형편에서 공부하는 대학생들에게 인기가 높다. 주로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마련된 장학금으로 보이는데 이혜훈 후보자는 지금 알려진 것만 해도 어려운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 어려운 상황이라기보다는 지금 그동안 불법적인 아파트 청약 영종도 땅 투기도 그렇죠. 일생을 그 재산에 대해서 아주 집착하면서 살아왔던 사람이라고 보여지고, 장남이 대학교 다닐 때만 하더라도 되게 부유한 환경이었죠.
네.
그래서 이런 장학금 이런 것들을 신청해서 수혜를 받았다는 것 자체가 저는 이혜훈 후보자의 가족 전체에 대한 도덕성 문제 이런 것들로 비화될 수 있을 것 같고, 이혜훈 후보자와 그 가족들이 지금 했던 뭐 땅 투기나 아파트 투기 또는 자녀들에 대한 뭐 병역 문제도 있고, 또 이번처럼 투명하지 않은 이 장학금 수혜 같은 것들을 보면 온 가족이 진짜 탐욕의 화신이다 하는 좀 생각이 들고, 이런 사람이 국가 전체의 예산을 다루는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로 지정되는 그 과정도 저는 엄청난 문제가 있었다고 보고, 지금 청와대의 인사검증 프로세스에 엄청난 좀 누수가 있다.
음. 네. 네.
후보자도 지금 이 정도로 본인과 본인의 가족들의 입에 담을 수 없을 정도의 많은 문제점들, 많은 의혹들이 당연히 스스로 사퇴하는 게 지금 맞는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끝까지 버티고 일단은 다음 주 청문회만 넘기면 그냥 뭐 모르겠다라고 하는 것들은 이 제대로 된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자질이 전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음.